변호사님은 어떤 이유로 결심을 하신 거예요?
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올해 결혼 13년 차고요. 이혼 6년 차인데요. 네.
그럼 빼야 되는 건가?
그렇죠.
예, 예.
빼면 됩니다.
예, 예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세 가지가 있어요. 제가 이제 고시에 붙은 게 28살이었고요. 그리고 바로 결혼을 했어요. 29살에. 그러니까 그냥 숙제 같은 거예요. 아, 이제 나는 시험에 붙었으니까 예, 그 다음에는 이제 결혼을 하는 거죠.
할 거 했고.
그러니까 인생의 과제처럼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첫 번째 실수는 뭐였냐면 제가 시험에 붙었다는 그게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성공했다고 착각을 한 거죠. 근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이제 앞으로의 인생이 펼쳐지는 거였는데 성공했다고 착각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오만했던 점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제가 삶에 대한 아무런 통찰이 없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왜 사는지를 몰랐던 거죠. 그러니까 공부는 잘했어. 그래서 시험은 붙었는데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사는 법을 전혀 몰랐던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저의 두 번째 문제였고, 그다음에 세 번째가 여자의 일생이 시작됐다. 그 전에는 여자로 살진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사람으로, 그러니까 남성, 여성의 그런 성적인 게 부각되지 않고 살았는데 결혼을 딱 하니까 저는 이제 아내이고 예, 며느리이고 엄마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내가 여자였구나. 그걸 이제 그때 아는 거죠. 그러면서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지면서 <clears throat> 제가 점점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우울증이라는 긴 터널에 빠졌고 한 10개월을 고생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생사를 넘나드는 사투를 벌였죠.
네.
그러면서 내린 결정이, 아, 난 이제 나답게 살아야 되겠다. 네, 나답게 살자고 결정을 했고, 그래서 내린 게 이제 이혼을 해야 되겠다라고 선택을 하게 된 거죠.
그러면 물론 그 긴 시간 동안 고민을 하고 결정을 내렸지만 그 이후에 후회를 해본 적은 없으세요?
예. 단 한 번도 없죠. 아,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결혼은 신중하게 하는 거고 이혼은 신속하게 하는 거죠. <laughs> 결혼은 신중하게 하는 거고 이혼은 신속하게 하는 거죠. 이혼해도 타이밍이 있거든요. 그래서
맞아, 그럴 것 같아.